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부족한 사람을 또 이렇게 단위에 세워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성가대 마스크를 쓰고도 어떻게 그렇게 큰 소리로 찬양을 할 수 있는지 참 대단합니다. 저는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제 목소리가 제대로 전달이 될지 좀 걱정이 됩니다. 요즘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후보자들의 말들이 뉴스를 도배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뭔지 미국에서도 그렇습니다. 1980년 미국 대통령 선거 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미국에서 대통령이 재선에 임할 때는 대통령이 속한 정당에서 경선을 하지 않는데, 그때는 지미 카터 대통령의 지지율이 워낙 낮았기 때문에 존 F. 케네디의 막내 동생인 테드 케네디 상원의원이 민주당 대통령 경선에 나왔습니다. 처음에는 케네디 상원의원의 지지율이 카터 대통령보다 높았습니다. 그런데 한 기자의 질문에 대한 케네디의 답변이 좀 문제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상원의원님, 당신은 왜 대통령이 되려고 하십니까? 갑작스런 질문에 당황한 케네디 상원의원은 횡설수설 답을 했습니다. 기자가 그런 걸 놓칠 리가 없죠. 곧바로 자기가 왜 대통령을 하는지도 모르면서 대통령에 나왔다. 대통령 후보로 나왔다. 뭐 그런 기사를 썼고, 그 뒤로 그 테드 케네디의 지지율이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케네디는 민주당 경선에서 카터 대통령에게 패배했고, 카터 대통령은 나중에 공화당 후보로 나왔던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에게 대통령 자리를 내놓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왜 대통령이 되려고 하십니까? 이런 류의 근본적인 질문에 사람들이 분명한 대답을 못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부끄럽지만 제게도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90년대 중국에서 사역할 때 조선족 대학생이 느닷없이 제게 질문을 했습니다. 선생님, 왜 예수 믿으세요? 순간 굉장히 당황한 저는 테드 케네디처럼 횡설수설 답을 했습니다. 그 어릴 때부터 유물론 교육을 받고 자란 학생에게 어떻게 이걸 대답을 해야 되나 순간 머리를 너무 많이 굴린 탓인지 어쩐지 횡설수설 답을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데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왜 예수 믿는지도 정확하게 대답 못하면서 네가 무슨 목사고 네가 무슨 선교사냐. 그 일 이후로 저는 종종 제 자신에게 묻습니다. 명성아, 너 왜 예수 믿니? 뭐 상황에 따라 답이 달라질 수도 있고 생각만큼 답이 간단치 않은 질문이기도 합니다만 또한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지를 성찰하게 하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 믿으십니까? 그래서 오늘은 욥의 고백을 들어보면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가 보기를 원합니다. 70년대에서 90년대에 이르는 30년 동안 한국교회는 비약적인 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한국교회도 교세가 점점 줄어든다고 합니다. 특별히 젊은 사람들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확실히 사회가 발전하고 부유해지면 교인 수는 감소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 말이지만 배부르고 등 따스우니까 하나님을 멀리한다, 이런 말이 돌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배골고 등 시려울 때 믿었던 그 신앙은 또 옳은 신앙인가? 우리가 한번 되새겨 볼 필요가 있습니다. 힘들 때 하나님을 찾고 편안할 때 하나님을 멀리하는 신앙이 올바른 신앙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오늘 교독한 시편 34편은 아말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다윗의 시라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즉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던 역경의 때에 지은 시입니다. 그 첫 마디에 내가 주님을 늘 찬양한다. 잘 될 때나 못 될 때나 막 잘 나갈 때나 왕에게 쫓겨서 막 죽을 둥 살 둥 도망 다닐 때나 나는 주님을 늘 찬양한다는 고백입니다. 욥 또한 자신이 처한 상황과 상관없이 주신 분도 주님이시요 가져가신 분도 주님이시니 주님의 이름을 찬양할 뿐입니다 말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욥은 의인이었습니다. 욥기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스라는 곳에 욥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다. 그는 흠이 없고 정직하였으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는 사람이었다.
흠이 없고 정직하였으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는 사람이라는 그 욥의 성품과 신앙에 대한 이 묘사는 그 뒤로 하나님의 입을 통해 두 번 더 반복됩니다. 욥기에서 세 번이나 똑같이, 정말 토시 하나 바뀌지 않고 세 번이나 똑같이 이 말을 반복한 이유는 욥이 의심의 여지 없이 의인이었다는 사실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욥을 의인이라고 인정하시자 사탄은 욥이 아무것도 바라는 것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반박합니다. 하나님이 욥에게 복을 주시니까 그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사탄의 말을 들으면서 가슴이 섬뜩했습니다. 왜? 거의 대다수의 신자들, 어쩌면 제 자신을 포함해서 우리는 보상을 바라고 예수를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등 따숩고 배부르면 안일해집니다. 등시리고 배고라야 간절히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런데 사탄의 반론을 듣고 보니 과연 등시리고 배고를 때 믿었던 신앙이 진정한 신앙인가 돌아보게 됩니다. 몇 년 전 제가 미국에서 한국을 방문했을 때 두 가지 사실에 놀랐습니다. 한국 사회가 굉장히 발전한 모습에 놀랐고, 교회를 갔는데 여전히 복받는 설교를 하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아니, 60, 70년대 우리가 가난했을 때는 예수 믿으면 복받는다, 그것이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었습니다. 이해가 되지만 이렇게 잘 살게 되었는데도 여전히 축복 타령인가 놀랐습니다. 예수를 믿음에도 여전히 찢어질 듯 가난하고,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꿈이 안 이루어지고, 심지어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더 힘들어지고 어려워져도 여전히 예수는 나의 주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도들은 예수 때문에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는 것을 영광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 믿어 잘 살고 성공할 생각만 합니다. 심지어 복받지 못하면 믿음이 약한 신자인 것처럼 취급하기도 합니다. 신앙이 철저히 자본주의의 시녀가 되었습니다.
욥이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사탄은 자본주의 사회 교회들을 비웃듯이 하나님께 반박합니다. 우리의 그 약점을 찌르는 사탄의 반론에 욥이 대답합니다. 주신 분도 주님이시요 가져가신 분도 주님이시니 주님의 이름을 찬양할 뿐입니다. 유사한 고백을 2장 10절에서도 아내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누리는 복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는데 어찌 재앙이라고 해서 못 받는다 하겠어. 참 대단한 신앙 고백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까닭 없이 하나님께 복을 받고 까닭 없이 하나님께 어떤 그 재앙도 받는다는 것입니다. 앞부분은 복음을 통해 우리가 환호하며 들은 말입니다. 이유 없이 하나님의 은총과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제가 어릴 때 교회에서 많이 불렀던 찬양이 생각납니다. 예수님 날 위해 죽으셨네, 왜 날 사랑하나, 겸손히 십자가 지시었네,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이유를 모르겠다는 겁니다. 내가 그렇게 경건하지도 않고 의롭지도 않고 착한 사람도 아니고 뭐 공부를 잘한 것도 아니고 돈 많은 가정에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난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한 이유가 없는데 왜 날 사랑하나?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유 없이 하나님의 은총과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으며 별로 의롭지도 신실하지도 않은 우리는 복된 소식이라 하면서 기뻐합니다. 그런데 후자, 즉 하나님은 까닭 없이 뺏어가시기도 하고 재앙이 임하게도 하신다는 부분은 쉽게 인정하지 않습니다. 불행한 일이 닥치면 왜 내가 뭘 잘못했길래? Why me? 하나님께 항의도 하고 뭐 엎드려 회개도 하고 욥의 고백처럼 이유 없이 받았으면 이유 없이 걷어갈 수도 있는 것인데 말입니다.
사실 욥기 2장까지 읽으면 욥기의 주제는 다 나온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저는 사실 어렸을 때부터 욥기가 참 이해하기 어려운 성경책 중에 하나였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어려웠지만 특히 38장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응답은 아무리 봐도 여러 가지 성경 버전을 읽고 영어 성경을 읽고 다 해도 욥의 질문에 대한 답이 아닌 것 같아서 참 어려웠습니다. 욥의 질문이 무엇이었? 3장부터 37장까지 나온 욥의 질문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 저는 이런 고통을 당할 만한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무슨 이유로 제게 이런 괴로움을 주시는 겁니까? 하는 것이 욥의 질문이었습니다. 까닭 없이 우리가 복도 받고 까닭 없이 화도 받는다 말하기는 했지만 막상 그런 재앙을 당하고 나니까 궁금했던 모양입니다. 하나님, 도대체 왜 내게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그런데 38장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대답은 엉뚱하게 세상을 창조할 때 네가 거기 있었니? 욥에게 반문하시기도 하시고 난데없이 야생동물들의 생태, 독수리가 어떻고 리워야단이 어떻고 낙타가 어떻고 하면서 야생동물들의 생태에 대해서 장황하게 설명하십니다. 욥의 질문과는 무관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무리 봐도 제가 보기에는 동문서답같이 보였습니다. 또 말투는 욥을 책망하시는 것 같은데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하라 말씀하십니다. 이 표현을 38장과 40장에 두 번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누구를 야단칠 때 어떻게 말합니까? 조폭이나 이런 사람들 보면 눈 내리 깔고 그러지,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장부처럼 당당하게 서서 내 말을 들어라? 그러면은 우리 같으면 자식이 뭘 잘했다고 하면서 안 맞을 매도 벌 것입니다. 얼핏 책망하는 말투 같은데 곰곰이 살펴보면 책망하시는 것 같지도 않습니다. 더 헷갈리는 것은 그런 하나님의 동문서답을 듣고 욥이 옛날에는, 지금까지는 귀로 듣는 것 같았는데 이제는 눈으로 보는 것, 하나님을 눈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하면서 대단히 깨달은 것처럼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회개도 합니다.
대체 욥이 뭘 깨달았다는 것인지. 사실 욥은 시종일관 우리는 하나님께 복도 받고 화도 받는다, 그런 논리였습니다. 그 중간에 왜 이런 화를 받는지 모르겠습니다 하고 질문을 했지만 결국 욥이 주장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복도 받고 화도 받는다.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선함과 악함, 복과 화가 다 나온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것이었습니다. 단 왜 그러시는지 궁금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에 대한 욥의 질문에 대답을 하시는 것 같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 친구들은 틀렸고 욥이 옳았다 하면서 욥의 손을 들어주셨는데 욥은 왜 회개를 했는지 뭐 이런 모든 것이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송민원 교수라는 분이 쓴 지혜란 무엇인가 이 책을 읽으면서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고 좀 욥기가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욥기와 전도서는 잠언을 전제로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잠언은 규범적 지혜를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내가 하나님의 계명대로 잘 계명대로 사는 지혜로운 삶, 의로운 삶을 살면 복을 받고 그 말씀에 불순종하는 어리석은 삶을 살면 인생이 꼬이고 괴로워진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인생은 뿌린 대로 거둔다 하는 것이 잠언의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욥은 잠언적 지혜의 반론을 제기하는 반성적 지혜, 영어로는 speculative wisdom이라고 말했더라고요. 반성적 지혜라는 것입니다. 잠언이 말한 대로 인생은 십중팔구 뿌린 대로 거둔다. 그러나 항상 그런 것은 아니다. 때로는 지혜로운 사람, 의로운 사람에게도 뜻하지 않은 고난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 욥이 회개했다는 말도 위로를 받았다는 것, 위로를 받았다는 뜻으로 번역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다는 그 히브리어 단어 나함은 욥기에 7번 나오는데 다른 6번은 다 위로하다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그 오늘 42장에 있는 그 본문에서만 회개하다로 번역했다는 것입니다. 나함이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제가 찾아보니까 회개하다는 뜻도 있고 위로하다는 뜻도 있더라고요.
뭐 제가 히브리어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러고 보니까 위로하다로 번역하는 것이 전체 그 욥기의 흐름에도 맞는 것 같아 보입니다. 뭐 이것은 여러분이 해석하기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이 전통적으로 했던 회개하다로 해석해서 볼 수도 있는 문제고, 또는 위로를 받았다 이렇게 해석해서 볼 수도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욥기 3장에서 37장까지 줄기차게 욥이 질문해왔던 것, 왜 선하신 하나님께서 의인에게도 고난을 주시는가 하는 질문에 대한 욥기의 대답은 결국 모른다는 것입니다. 왜 하필 야생동물들의 생태를 뜬금없이 말씀하십니까? 인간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인간의 영역 밖의 세상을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즉 인간의 이해와 논리가 미치지 못하는 신의 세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이유로 욥이 고난을 당하는가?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신의 세계, 신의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욥기는 왜 선한 사람에게 불행한 일이 닥치는가에 대한 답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혹은 왜 선한 하나님이 악한 일을 허락하시는가에 대한 답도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대단히 실망스러운 결론입니다. 그런데 저는 한편 욥기 같은 책이 성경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 사실이 놀랍고 좋습니다. 미국에는 자동차 범퍼에 여러 가지 스티커를 붙이고 다니는 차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Jesus is the answer, 예수가 정답이다 라는 스티커를 붙인 차들도 있습니다. 아마 기독교 신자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범퍼 스티커를 처음 봤을 때 저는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What was the question? 질문이 뭔데? 저 자신도 크리스찬이지만 저는 세상 모든 진리를 다 알고 있는 양 말하는 크리스찬들에게 좀 이질감을 느낍니다. 모르죠. 우리가 어떻게 다 압니까? 미국 예일대학이 있는 동네에 사는 한인들은 모두 예일대 출신인 것처럼 착각하고 산다는데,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우리가 우리까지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너무 모든 것을 예수로 들이대고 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성서는 우리에게 질문할 수 있는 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질문에 대해 글쎄 나도 잘 모르겠는데 말하는 여유도 있습니다. 저는 한국교회 안에 이렇게 질문할 수 있고 잘 모르겠다 말할 수 있는 여유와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확신으로 가득한 것 같아서 좀 불편합니다. 그 반면에 욥기는 현대인들이 망각하고 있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주신 분도 주님이시요 가져가신 분도 주님이시니 주님의 이름을 찬양할 뿐입니다. 욥의 고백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 겸손해져야 합니다. 한국교회는 제가 미국 장로교에 있다가 왔으니까 좀 제 생각이 틀린 건지도 모르지만 좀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되었는데, 한국교회는 교단을 막론하고 개교회주의가 강한 것 같습니다. 장로교건 감리교건 이렇게 Congregationalism, 개교회주의가 굉장히 강한 것 같습니다. 이 개교회주의 때문에 교회가 성장한 면도 있습니다. 내가 살아야 하니까 열심히 해서 목회를 해서 교회를 키웠습니다. 40여 년 만에 제가 이민 간 지 40여 년 만에 돌아와서 본 한국 교회는 참 경이롭고 훌륭한 모습들도 보이지만 이 개교회주의가 너무 지나친 것이 아닌가 하는 염려가 듭니다. 나의 편안함만 추구하는 인간의 이기주의가 생태계를 무너뜨린 것처럼 개교회주의가 한국교회를 침몰시키는 것은 아닌지 조금 염려스럽습니다. 제가 잘못된 것이기를 바랍니다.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며 겸손히 자신을 낮추고 이웃을 위해, 자연 만물을 위해 자신의 안위와 권력을 양보해야 할 때입니다. 소수와 약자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입시다. 난민에 대한 차별과 편견, 장애인 차별, 성차별, 성소수자에 대한 차별 등등.
수많은 차별과 혐오를 넘어서 겸손하게 화해와 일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남북의 평화를 위해서도 앞장서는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죄의 직분을 맡기신 것이 아니라 화해의 직분을 맡기셨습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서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습니다. 하나님에게서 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내세우셔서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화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화해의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화해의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말씀하시기 전에 The Ministry of Reconciliation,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전에 먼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서 났습니다 하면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말씀하신 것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한다면 우리는 이웃을 향해 좀 더 겸허한 자세, 낮은 자세로 정죄가 아닌 화해와 환대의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오징어 게임이라는 드라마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라는 사실이 마냥 자랑스럽지만은 않습니다. 물론 참 자랑스러운 것인데 우리 한국 사회의 모습을 극명하게 드러낸 것이 아닌가 싶어서 좀 너무 자랑스럽지만은 않습니다. 오를 수 없는 상류계층이 던져준 456억을 차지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과 경쟁은 못하겠고 여기서 자기들끼리 피 튀기는 경쟁을 하는 세상. 교회는 오징어 게임이 아닌 하나님 나라 방식으로 살아가는 길을 제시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가 지금 한국 교회가 어디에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에 있는지 여기에 내려와 있는지. 그러나 겸허히 내려와서 함께 고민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지혜를 모아서 윗동네 사람들의 게임의 법칙이 아닌 새로운 게임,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작업실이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선생님, 왜 예수 믿으세요? 어쩌면 이 질문은 왜 부모님께 효도하느냐는 질문만큼이나 너무 당연해서 대답하기 힘든 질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는 저의 존재 이유이기 때문에 저는 예수를 믿습니다. 그분은 제가 충분히 의롭지 못하다고 해서, 기도 생활 잘 못한다고 해서, 공부 못한다고 해서, 돈 없다고 해서, 유색인종이라고 해서 저를 차별하고 소외시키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를 믿습니다. 예수 때문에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저는 예수를 믿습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내가 죽어야 내가 사는 게임을 하지 않아도 우리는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함께 손을 잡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사나 죽으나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저는 예수를 믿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수를 믿습니다. 여러분은 왜 예수를 믿으십니까? 이 질문을 생각하며 침묵 가운데 잠시 각자를 돌아보겠습니다.